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은정 텔레비전의 은정입니다. 오늘은요, 평양에서 온 우리 인어공주, 예, 다른 사람들은 다 탈북을 두만강으로 뭐 이렇게 삼국을 거쳐서 오는데 우리 희진양은요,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유럽으로 대한민국을 왔습니다. 이제 만나러 갑니다에 나가고 있고요. 또 대학생활 하면서 열심히 살고 있는데 이렇게 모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해주세요.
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류희진이고요. 평양에서 온 인어공주입니다.
네, 말씀해주세요.
네. 유튜브 채널 이름은 그냥 제 이름 석자 류희진입니다.
네. 예. 아, 그러니까 여러분 류희진 티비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laughs> 예, 우리 희진이하고 오늘 또 즐거운 시간을 한번 좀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도시처녀와 농촌 여자가 만났습니다.
아우, 아니에요, 언니.
<laughs> 그런데 어, 우리가 대한민국에 와서 평양 여자도 이 맹산 여자도요, 북한에서는 끔 봤다고 해요, 이 친구는.
<laughs> 음,
근데 저는 못 가봤거든요.
어디요?
그것이 어딘가? 대학병원.
아,
오늘은 병원에 대한 좀 주제로 말씀을 드릴게요.
네.
평양에 대학병원 있어요?
네, 있어요.
어, 예.
평양의학대학 병원이 있고, 네, 그다음에 김만유 병원이라고 큰 병원이 있고, 아무튼 평양에는 대학병원들이 많지는 않죠.
의학대학병원. 예, 네. 음, 예. 예. 어, 그렇죠.
한국처럼 뭐 한 두세 개 정도 유명한 대학병원이 있어요.
어, 아, 그렇군요.
네,
전 한국에 와가지고 보니까 병원이 일단 너무 많은 거예요.
그쵸. 너무 많죠.
어, 진짜 너무 많은데 거기에서 저는 너무 신기했던 게 대학이면 대학이지 무슨 대학 병원이 있냐.
네. 음.
<laughs> 이게 신기했어요.
아, 그 제가 저도 지금 대학생인데 저희 대학교에도 대학병원이 있거든요.
어, 네.
그건 신기했어요.
그러니까 그, 그 원리가 좀 아직 이해도 안 되고 신기한데 여러분 댓글 좀 남겨주세요.
음, 음,
<laughs> 그러게요.
어떻게 그런가요? <laughs>
그런데 있잖아요.
음.
대학병원 가봤어요? 북한에서?
그쵸. 대학병원에 많이 갔죠.
어, 예.
왜냐면 저는 어, 평양시에서 중구역에 살, 살았기 때문에 그 중구역에 그 평양의학대학 병원이 있어요.
어, 어, 예. 아, 그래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거의 아프면 그 대학에 간, 네, 그 대학병원에 갔죠.
대학병원에. 어, 예.
근데 참 북한이 병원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 특히 평양 안에서도 병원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음. 네, 네.
작은 사이즈의 병원은 있지만 대학병원은 엄청 크잖아요.
예, 예, 예. 네, 네.
그 거기 들어가기가 정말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 그래서 부모님이 아파서 거기 병원에 입원하셨고 저도 어렸을 때 수술을 했어서 가지고 입원을 했었는데 네.
아. 음. 예. <gasps> 진짜요? 음, 어떡해.
근데 그래도 최고의 병원이라고 하거든요, 북한에서는.
그렇지.
음, 그쵸, 그쵸.
평양에 있는 병원이고 대학병원이니까.
그리고 제일 큰 병원이다 보니까.
예, 예.
그리고 뭐 평양 의대에서 공부를 제일 잘하는 학생들이 또 거기 의사로 가다 보니까 근데 막 환자실도 요약하고 부족하고 하다 보니까 서로 막 싸우면서 거기 들어간단 말이에요.
음. 예, 예. 아, 예, 예. 음, 어머머머.
그래서 저도 막 지금도 기억나는 게 제가 거기서 수술했을 때 저희 부모님들이 막 매일 그 의사 선생님들 아침, 점심, 저녁 다 챙겨가고 맞아요.
예, 예. 음, 밥 해다.
그 수술 끝나자마자 대기하고 있다가 드리고 그리고 그 외에도 무슨 담배나 뭐 돈 같은 건 기본으로 또 드리고 이렇게 어느 정도 그 환자의 가정 환경이 좀 좋아야 그 병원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세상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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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세상에. 음, 음. 그쵸. 힘이 있어야 되고, 권력이 있어야 되고.
그쵸, 그쵸, 그쵸. 그리고 또 그 대학병원 안에 침실들이 또 좀 다양하거든요.
와, 예. 음, 네.
또 좀 괜찮은 데는 좀 더 돈이 좀 있어야 좀 들어가고 아니면 좀 단계가 또 있어요.
예, 예.
환자실에도.
어, 그렇구나. 저는 일단 저기 한국, 북한에서 뭐 진료소도 잘 안 봐줘가지고 가다가 쫓겨났거든요.
음, 음, 정말요.
다리 다쳐서 갔는데, 그러니까 그 정도로 병원에 대한 그 시- 기억이 없어요.
어, 정말요, 언니?
예.
그럼 아플 때 뭘 드셨어요? 어.
그냥 체기 받으면 소다 먹고, 체한 거 내려보내고, 응, <laughs> 소- 소다 먹고 그렇게 하고, 이빨, 응, 응.
아, 차다 많이 먹었지. 저도, 저도 체하면 저희 아빠가 그 물에다 살짝 하면서 소다 풀었던 생각이.
그러면 한 오 분 있다 꺼라고 올라와.
맞아, 맞아, 맞아.
<laughs> 그러고 이빨 쏘잖아요. 그러면 파 지져가지고 물고 있다던가 아니면 무슨 아스피린 먹는다던가.
음. 아, 아스피린 많이 물고 있죠.
어, 여기처럼 진짜 병원에 가가지고 충치 치료 바로 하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음, 음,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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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국에 와가지고 제가 몸이 아파가지고 대학병원을 가봤거든요. 갔는데 너무 신기했어요. 한국은 일단은 내가 병원에 가겠다 하게 되면 예약을 해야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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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전화를 해서 뭐 어디 어디 아프냐 물어봐서 무슨 과로 해서 예약이 되면은 딱 병원에 가요.
맞아, 맞아. 음, 음, 음,
가게 되면은 들어갈 때 일단 주차장 시설부터 저는 신기했어요.
음.
병원 건물 보는데 압도적이었어요.
어, 근데 저는 병원이 진짜 크잖아요.
병원 건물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 당중앙 청사보다도.
병원이 강남에 서초에 있는 거 무슨 병원이죠?
어, 그 못 가봐서 모르겠어요.
아, 성모병원, 성모병원.
<laughs> 예, 예.
거기가 근데 여기가 교회인지 병원인지 모르게 엄청 크고 막 피아노 가운데 있고 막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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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네. 막 잔잔한 그 찬양도 흘러나오고 막 맞아요.
엘리베이터도 엄청 멋있잖아요.
그 저는 있잖아요. 일단은 그게 병원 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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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약하는 것도 신기했는데 딱 들어가니까 있잖아요. 사람들이 너무 많고 뭐 접수, 수납 그리고 안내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도 신기했어요.
어, 맞아요. 음,
아니 얼마나 병원이 크면은 처음 오는 사람한테 이렇게 안내를 해줄까.
음, 음,
와, 그리고 그다음에 딱 병원에 그 내가 아픈 과에 이제 갔는데 가니까 이제 순번대로 뭐 설문조사하고 의사 선생님이랑 단둘이서 아픈 거 차근차근 물어보고 정말 다 얘기를 하는데 의사 선생님이 막 솔직하게 다 들어주고 막 난 거기서 의사가 난 항상 북한처럼 생각하고 날카롭고 권위가 느껴지고 이런 줄 알았는데 환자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고 그런 거예요.
음, 아, 음, 음. 그치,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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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어, 그럼, 그럼 언니 궁금한 게 시골에는 병원이 아예 없나요?
음. 아, 북한에 있어요.
어, 어,
있는데 북한에 이제 저는 시내에 못 살아봤으니까 맹산하고 대영단 군 이렇게 군에 살아봤잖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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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그런데 군 병원이 있어요. 군에 딱 하나 있는 군병원이고 매 리마다 진료소가 있어요. 작은 병원, 진료소. 예, 그러니까 그런 데서 이제 환자가 수술해야 된다 하게 되면은 저기 도병원, 뭐 평양의 무슨 병원으로 가라는데 이동 가다가 죽는 경우가 많은 거예요.
<gasps> 어, 가다가 죽겠다. 아,
그러니까 한국에 와서 이렇게 대학병원 보면은 감동을 완전 받는 거야.
아, 어머, 저는, 저는 언니 그때 진짜 언니 이야기 들으니까 저는 평양에서 뭐 중심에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막 화가 났던 적이 있어요.
응, 예, 예, <gasps> 응, 예, 네, 네,
왜냐면 제가 열일곱 살 때 그 국가대표 선수를 할- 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그 수술을 하고 집에서 쉬게 됐는데 저희 아빠가 제가 어렸을 때 엄청난 큰 수술을 했어요.
응, 네,
그러다 보니까 발작이 일어난 거예요.
어, 예.
장이 다 꺼인 거죠.
어떻게, 어, 경련이 일어났구나.
그래서 맞아요. 경련이 막 일어났는데 내가 그때 열일곱 살 때인데 되게 몸도 엄청 날씬했고 막 선수다 보니까 막 오리고 허리허리 했는데 집에 아빠랑 저랑 둘이 있었어요.
예, 어, 예, 음.
근데 여기서는 우리 일일구 부르면 순간에 오잖아요. 새벽에.
그렇지.
근데 북한에 일일구가 없다 보니까 그 당시에 지금은 뭐 생겼다고 하는데 몇 대나 될지 모르겠어요.
음, 음. 그리고 있다고 해도 그게 일반 주민한테 안 차려지는 거죠.
그게 그냥 보여주기. 네, 맞아. 그냥 보여주기 식이지.
음, 음,
그냥 항상 그 차는 일일구 응급차는 그냥 병원에 주차만 돼 있는 차예요.
음, 예, 예.
뭐 이렇게 활동을 안 해요. 근데 그 시간에 막 큰아버지한테 전화해도 안 받고 삼촌한테 전화해도 새벽 세 시다 보니까 내가 우리 아빠를 업은 거예요, 그 시간에.
어머, 어, 예. <gasps> 그 어린 나이에, 응, 세상에,
그래서 네, 어린 나이니까 아빠가 죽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빠를 업고 막 그 우대병원까지 거리가 그래도 다행히 우리 집에서 그렇게 멀지 않았어서 그래도 한 사 킬로미터 정도는 됐던 것 같아요.
응, 응, 응,
큰아버지는 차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큰아버지가 전화 받을 때까지 기다리자는데 바닥에서 구는 아빠를 보니까 내가 도저히 안 되겠는 거예요.
예, 응, 응,
그래서 들쳐업고 갔는데 의사들이 막 졸고 있더라고.
응,
그래서 막 우리는 여기 한국에서 응급실 가면 바로 막 링게를 해주고 막 그러잖아요.
예, 바로 닌게 놔주고, 그렇죠.
막 뛰어다니고 막 이러잖아요.
응, 응, 응,
응급차 하면. 근데 저희 아빠가 이렇게 바닥에서 굴고 있는데도 그 평양 그 우대 그 가- 의사들이 하품 빡짝 하면서 일곱 시가 돼야지 침실이 차려진다는 거예요.
응, 응. 어머, 말도 안 돼.
자리가 없어서. 그래서 다른 병원에 갈 수 있으면 가라는 거예요. 그 어린애가 업고 왔는데 아빠를.
어머나, 사람도 아니네.
어, 그때 진짜 내가 역이란 역을 엄- 나 역이라는 거 할 줄 모르는 사람이었는데 역했어요, 제가.
욕했어요? 잘했어.
당신들도 사람이냐고 사람이 죽어가는데.
응. 야,
아, 그런데 저희 아빠 구석에서도 희진아 그러지 말라고 막 이러면서 내가 우리 아빠 살려내라고 막, 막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막 이러면서 사, 사 층에 올라가라는 거예요.
그러지 말라고. 어머나, 어떡해. 때려보고.
그 어린애가 이렇게 업고 왔는데.
응. 아니, 그걸 받아줘야지, 환자를.
근, 근데 엘리베이터도 없고 뭐 어쨌든 그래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어떤 간호사분이 착한 분이 저희 아빠 다리를 이렇게 잡아주셔서 둘이서 사 층까지 올라갔어요.
응, 응. 아, 예.
그래서 세 시에 갔는데 한 여섯 시쯤에야 우리 아빠가 침대에 누운 거예요.
응.
아빠가 막 얼굴이 창백해지고 그래서 링게를 한 일곱 시쯤에야 맞았는데 그 다음에 아빠가 그 여기서 좀 멈추시더라고요.
세상에. 음, 음, 세상에.
그래서 그때 그, 그 병원 우사하다 그 병원에 대한 환멸감과 증오심이 어마어마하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 영화를 보게 되면은 북한 당국의 병원에서 대한민국을 남조선이라고 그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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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희진 씨가 겪었던 그런 거를 남조선은 돈이 없으면 가가지고 병도 못 고치고 죽는다는데 이것도 역시 거짓말이었어요, 여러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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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로 우리 희진 씨는 그렇게 아버지가 이제 그런 아픔을 이제 겪으셨잖아요.
음, 음, 음,
저도 엄마가 다쳤을 때 병원 가는데 쳐다도 안 봤어요.
음, 음,
이게 북한의 의료 수준이에요. 힘없는 사람 봐주지도 않고.
음, 음, 음,
그런데 제가 대학병원 가서 너무너무 감동을 받은 게 뭐냐면 건강보험이 되잖아.
아, 그치, 그치.
예. 그러니까 혜택이 되는 거는 그렇게 비싸게 안 나올 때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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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예? 우리나라 이 건강보험, 국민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이 사 대 보험 안에 건강보험이 있는데 거기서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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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감동을 받았어요. 뭐 얼만데요? 건-, 의료보험 혜택이 돼서 얼마만 내시면 됩니다.
음, 음, 음,
딱 보니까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또 놀랬던 게 그 엘리베이터도 있잖아요.
음, 음.
응급용 환자 엘리베이터가 따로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까 북한 병원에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업고 올라갔다고 그랬잖아요.
저도 없어서 업고 올라갔죠. 맞아요.
평양의 그 최고의 병원이라고 하는데도
음, 있긴 있었는데 아마 종전대사 안 동안 했나?
그래, 뭐 어느 정도 있겠죠.
음, 음, 음,
대학병원 가보니까 있잖아요. 와, 엘리베이터가 일반, 일, 일반 사람이 이렇게 다닐 수 있는 엘리베이터도 있고, 어떤 데 보니까 있잖아요.
맞아요. 누워있는데 그냥 알아서 올라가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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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환자가 침대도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환자가 누워가지고 그거 쭉 끌고 다니면서 어, 엘리베이터에 그냥 어,
조종하잖아, 다. 맞아, 맞아, 맞아. 침대가 움직이더라고. 북한은 그 움직이는 침대에 옮기려고 그 죽어가는 환자가들이 막 애쓰잖아요.
어, 그러니까요.
근데 여기는 그냥 침대가 쑥 갔다가 쑥 그다음에 그냥 오면 끝이더라고.
응, 맞아요. 와, 진짜로 여기 그냥 천국이라니까요, 여러분.
맞아. 아니, 내 천국이지, 그냥. 음, 음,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한국에 안 좋은 것도 있는데 너무 또 좋은 것만 얘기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제는 뭐 저도 한 십 년 넘게 살다 보니까 대한민국의 안 좋은 모습들이 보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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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나 어디나 저는 그런 게 존재한다고 봐요. 어떻게 인간이 살아가고 다양한 목소리가 나오는 이 사회 환경 속에서 다 좋을 수만 있겠어요.
그쵸. 음, 음,
그래도 이걸 나쁘다고 할 수 없는 거예요.
음, 그쵸.
왜냐면 희망이 있는 나라고 개선할 수 있는 나라니까.
음, 근데 또 만족하면서 부족함을 또 채워가면서 또 발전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죠.
네. 음,
뭐 평양에 이름난 대학병원 가봤다고 하는데요.
음, 음,
저는 뭐 문턱에도 못 가봤고요. 대한민국에 와서 병원은 병원인데 왜 대학병원이지? 이게 신기했었는데 거기 이제 가보고 감동받았던 사연들을 말씀드렸습니다.
음, 그치.
이렇게 국민을 위한 건강보험 제도를 만들어 놓으면 바로바로 병원 가서 치료 너무 감사하고요.
음.
이 시간도 어, 우리 국민을 위해서 열심히 어, 생명을 살리는데 종사하고 계신 우리 의료진 분들, 예, 의사 선생님들, 간호사분들 모든 분들께 정말 감...
음, 네. 음, 여러분, 한없이 부족하지만, 네, 은정 언니의 뒤를 부지런히 쫓아갈 수 있도록 <laughs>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음. 네, 예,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에게 하루의 행복을 선물할 것입니다. <laughs>
아우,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